한의원 왔어요. 허리가 많이 아파요. 허리가 많이 아파서 안 낫네요. 한의원에 왔어요. 아이고. 새벽에 그래도 화장실을 자주 가긴 가요. 네. 아. 허리가 아파서 파스, 한방 파스도 사고, 예, 근육통, 허리 아플 때 먹으려고 약국에도 들렸어요. 허리가 잘 안 낫네요. 아이고. 다이소에도 갔다 와야 되네. 다이소에 가서 물티슈도 사고 청소포도 사야 되는데 추워서 날씨가 너무 춥네요. 아이고, 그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햇빛을 좀 쐬고 있어야 되는데. 아휴.
여기는 시장이에요. 시장. 이야, 생선도 있고, 반찬도 있고, 반찬. 반찬 지나가. 몰라. 반찬을 5,000원어치만 살까? 밥 먹을 게 없는데. 내가 일단은 뚜껑 있는 이걸 사야 돼. 꺼내야겠다. 이게 두 개를 내가 고양이한테 캐틸 자리를 내주는 바람에 옷 놓을 데가 없어서 이 두 개를 사야겠어요. 물티슈. 고양이 때문에 자주 모래 때문에 쓰게 돼서 두 개를 사고, 물티슈 두 개를 사고, 청소포는 어딨지? 청소포 찾았다. 청소포. 이렇게 샀어요. <coughs> 반찬을 골라보자. 세 팩에 5,000원인데 나무하고 어묵하고 콩나물 무침 이렇게 3개, 어묵하고 도라지랑 이렇게 3개 살게요. 점심으로 이걸 먹어야 돼. 가을아, 기다리고 있었어? 병원 갔다 왔어? 가을아, 잘 있었어? 아이고, 힘들어. 반찬 사온 거. 그다음에 아, 이거 들고 들어와야지. 원래 이 옷걸이가 여기 있었는데 캐티를 여기다가 놓는 바람에 너무 커서 캐틸 자리가 없어서 여기다가 놓게 되어서 예, 자리가 이렇게 좁아졌어요. 너무 허리가 아파서 복대하고 있는 거. 아, 허리야. 가을아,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은 맨날 물속에다가 이렇게 사료를 담가 놓는 거야. 이렇게 물을 또 따로 줘야 물을 먹더라고요. 아휴. 가을아, 가을아? 응, 그랬죠? 나 왜 이렇게 더웠다 추웠다 하니? 몸 허리도 아프고. 가을아, 또 뛰어 올라왔어. 이거는 반찬이야. 이건 반찬이야. 안 돼. 마스크 떨어뜨리지 마. 가을아, 나 왜 이렇게 덥지? 아, 문을 열어. 아, 가을이 추울까봐 보일러를 계속 돌렸더니 그러니까 계속 기침을 하니까 니가. 아, 이건 뭐지? 아, 이것도 약이고. 열쇠, 열쇠. 이건 반찬이야. 나 집에 반찬 없어서 반찬 샀어. 가을아, 가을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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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죠. 아이씨. 아이, 잘했어. 킁! 그래서 이거 사온 거는 여기 밑에 자리가 없어서 그냥 막 옷을 놔뒀기 때문에 여기에다가라도 일단 임시로 올려놔야겠어. 청바지랑 다 그냥 밑에 바닥에 놔둬서. 그 고양이 때문에 집이 다 좁아져가지고. <coughs> 아이고. 아유, 뭔지 모르겠다. 감기인지 뭔지. 아유, 안 돼. 안 돼요. 가을아. 가을이. 가을이. 가을이 또 밖에 나갔나 보다. 가을이. 아이씨. 너 또 밖에 나갔지? 아, 내가 베란다 문을 열어놓고 방충망을 안 닫는다는 걸 깜빡했네. 가을아, 나가면 안 돼. 오늘도 동행입니다. 동행. 동행. 가을아, 이게 뭐야? 제가 당뇨 때문에 과자나 단 거 이런 거 거의 못 먹어서 현미칩을 사봤어요. 그거 타! 그거 타! 그거 타! 그거 타! 거기 맨날 앉아있는 데야? 아이고, 막 난리가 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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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나 허리 아파. 에휴. 현미칩을 먹어볼 거야, 현미칩을. 네, 동행. 원래 TV가 더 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행거 때문에. 예, 이쪽 원래 행거가 저기 있던 자리인데, 캣타워가 저기를 차지하는 바람에 이 좁은 원룸에서. 현미칩. 기름 제로. 아, 깜짝이야. 야, 놀랬잖아. 이게 날라다녀. 이게 열량이 한 봉지에 236칼로리. 그래도 다 먹으면 안 돼요. 한 3분의 1 정도만. 과자가 너무 먹고 싶어서 막 찾았어요. 막 햄버거 이런 것도 먹고 싶고 한데 감자튀김도 좋아하는데 못 먹고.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응. 가을이 신났어. 응? 응? 가을 신났어. 먹을만 해요. 먹을만 해. <laughs> 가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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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가을이 맘마. 아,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이렇게 날라다녀. 이 포카리 스웨트는 구독자님이 보내주셨는데 얘도 당이 좀 있어서 조금만 그래도 먹고 싶을 때 조금씩 아껴가면서 먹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봉님이 보내주셨어요. 연봉님.
이 불은 제가 좋아하는 조명이라서 이렇게 매일 낮에도 켜놓게 되는 것 같아요. 보고 있으면 마음이 좀 편안해져서. 오늘도 동행을 보면서 허리 치료를 받고 와서 동행을 보면서 잠깐 휴식을 취해봅니다.
10살 때부터 동생을 챙겼으니 학교 준비물이며 생활이며 알고 있는
아, 까꿍 까꿍. 아까 사온 거는 이렇게 밑에 수납해놨어요. 하도 고양이 털이랑 다 달라붙어서. 안녕. 아이고. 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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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먹어. 물 많이 먹어야 돼.
영훈이 학교 버스가 오는 것까지 매번 영훈이를 데려다 준다.
에이. 안녕히 계세요. 뿅. 좋은 하루 되세요.